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목회연구소 담따와 함께 연계하여 사역하고 섬기고 또 유익을 누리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이번 컨퍼런스 기간 안에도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네, 저는 최근에 사역의 현장을 이곳 콜로라도 볼더에 있는 볼더 한인교회로 옮겨와서 이곳에서 사랑을 받으며 잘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목회연구소 담따의 귀한 사역들을 함께 참여하면서 귀한 나눔과 섬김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누가복음 11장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혹은 주님의 기도라고 우리가 흔히들 부르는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신자들에게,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유익을 베풀고 있으며 우리를 어떻게 규정하는가, 그 메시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특히 Solus Christus, 오직 예수라는 메시지와 어떻게 이것이 연결되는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면서 유익을 누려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고 돌아오시는 모습을 본 제자들이 주님께 이렇게 부탁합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요한도 요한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었답니다. 사람들이 그 기도를 들으면 아, 이 사람은 요한의 제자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특징과 정체성이 드러나는 그 기도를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주님, 그러니 저희에게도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이 드러나는 그 정체성이 드러나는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요, 기도는 정체성입니다. 기도는 그 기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줍니다. 주님과 제자의 관계, 그것을 드러낼 수 있는 그 핵심이 기도에 있다고 제자들이 판단한 것이고, 그래서 주님께, 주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기도는요, 정말 그 사람의 정체성을 말해줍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보면 예수님과 계속 갈등하는 여러분 바리새인들 있잖아요. 우리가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여러분 성경에서 보지 않습니까? 위선적인 기도, 형식의 메인 기도, 그러면서 자기를 자랑하는 기도. 그런가 하면 후대 유대인들의 정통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는 카디쉬 18번의 기도라는 기도도 있습니다. 아마 11번이나 12번 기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억이 되는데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사렛 당원들과 이단자들은 빨리 망하게 하시고 그들이 생명책에서 지워지게 하시며 그들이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게 하지 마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주님, 우리는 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이단자들하고 같지 않습니다. 우리 의인들과 함께 저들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냥 기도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 기도를 가르치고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기도를 유대인들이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들이요, 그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미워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기도 속에 잘 담아두어서 그 기도를 계속해서 전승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드러나는 성도 여러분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는 물음으로 강의를 계속해서 시작하면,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로 아버지여, 아버지여 라고 하나님을 부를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복음서에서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의 관계는 아주 독보적인 관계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사이에, 그리스도 사이에 이 독보적인 서로 부름, 아들아, 아버지, 이렇게 부름의 관계를 복음서에서 계속 보여주는데, 사실은 사역의 시작부터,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부터 그거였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데 하늘이 열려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저 아들은 나를 기뻐하는 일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그것을 보는 나도 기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인데요. 그것을 제자들이 경험했습니다. 제자들이 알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경험했어요. 가장 최근에도 그들이 경험했죠. 그때도 예수님이 제자들, 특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그때 산이 변화되고 모든 것이 변화되면서 거룩하고 희어진 그 상황 속에서, 그 영광의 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런데 그 제자들에게 11장에 와서 주님께서 이제부터 너희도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늘 아버지라고 부르고 기도하는 것처럼 너희도 아버지라고 이제 부르며 기도해라. 예수의 하나님을 아버지 부름 속에 그들을 초대한 것입니다. 첫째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도 이제는 이 관계 속에 들어와서 함께 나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 독보적인 관계 속에 있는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 관계 속에 제자들로 하여금 들어오라. 이제 너희도 들어와서 그렇게 부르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그 아버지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름에 대한 계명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거 있죠? 10계명의 3계명이죠. 신명기 5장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죄를 규정하고 죄를 증오하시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자체가 하나님 자체 거룩하신데 여러분 거룩히 여김을 또 받으시옵소서, 또 거룩히 여겨 드립니다. 이것도 아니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수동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요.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건 일종의 저는 그 divine passive라는 신적인 수동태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합니다. 이것은 가만히 계시고 우리가 영광 돌려드릴 테니까 그거 받으십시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자기가 영광을 받으시는 것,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결정과 하나님의 사역이 반드시 개입된다는 것입니다. 표현은 수동으로 되어 있지만 반드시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동적인 사역이 없이는 이렇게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에스겔서 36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스스로 거룩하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자기 영광을 드러내려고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 이름의 영광을 더럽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 알고 있고 그 이야기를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공유하고 있는 이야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것은 바로 이스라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자기의 이름을 이 세상 속에 거룩하게 하시기로, 그 영광스럽게 하시기로, 사람들이 보고 저 거룩한 하나님 하며 두려워하게 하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에스겔서 36장 또 21절에서 22절 말씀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으나 이스라엘 족속이 더럽힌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이 거룩을 회복하려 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 그 영광과 거룩함을 회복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택하셨는가? 그 거룩을 더럽히고 떠나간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불러들이는 방식, 그 방법을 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23절 말씀이에요. 에스겔서 36장 23절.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너희로 말미암아 누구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더럽게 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다시 사용해서 다시 불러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백성을 통해서 그 백성을 다시 거룩하게 해서 사람들이 그 거룩한 백성을, 회복된 백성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거룩하고 그 거룩함에 변함이 없는 성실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그 성품으로 인하여 그가 주권적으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찾고 회복시켜서 그 거룩함을 회복시키게 할 것이라는 그 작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그 과정에서 우리가 그 영광, 그 거룩함을 높이는 자리에 다시 초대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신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실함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신실함의 가장 큰 표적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아들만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백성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그 기도 속에서 이 메시지를, 이 이야기를 기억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을 양식이 있어야 하니까 주님께서 그 양식을 떨어뜨리지 말고 좀 제발 좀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는 내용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저는 여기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거기에 연합된 주님의 제자의 모습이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만찬 나눠주시면서 또 떡을 가져다 감사 기도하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내가 곧 떡이다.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에도 그 메시지가 나타나죠. 요한복음 더 절실하게, 더 클리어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맥락인데요? 사람들이 예수님 찾아와서 물었어요. 주님, 모세는 우리에게 만나를 주는 표적으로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당신을 증명하시겠습니까? 당신이 보여주는 그 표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떡을 주시겠습니까? Implied 그 question. 어떤 기적을 주시겠습니까? 어떤 표적을 주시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거기에다 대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표적이다. 내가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의 마음에 죄로 인해 진리를 이해하는 마음이 거꾸로 되었다. 역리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준 유일한 표적은 누군가를 통해서 준 떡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자신이 떡이라는 그 사실이다. 내가 바로 떡이라는 사실이다. 오직 나만이 너희가 구해야 할 생명의 떡이고 유일한 표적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는 그 일용할 양식의 핵심, 우리에게 떡이 되신 예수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인류가 최초에 범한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떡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먹지 말라 한 그 떡을 먹은 죄였습니다. 선악과를 두시고 모든 것은 다 먹어도 되는데 이 선악과 하나만 먹지 말아라 하신 그 명령을 어기고 그것을 굳이 따서 먹었던 죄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선악과의 존재는요, 먹음이 아니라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의 몸은 먹음으로 우리의 생명이 풍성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먹지 않음으로 우리의 본질이 풍성해지고 충만해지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존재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를 영원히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먹지 않음으로. 이 지점에서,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님께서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라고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떡으로서의 사명이 온전히 성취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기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날마다 그 다음에 일용할 같은 뜻 아닌가요? 날마다 일용할 같은 뜻 아닌가요? 사실 같은 뜻이라면 한 문장 안에 군더더기 표현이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일용할 이라는 그 단어는요, 여기 해당하는 단어는요, 내일에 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내일에, 미래에. 그래서 저는 이것이요, 예수의 떡 되심, 예수의 떡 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성취하실 종말의 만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참여할 그 만찬이, 그 종말의 구원의 만찬의 기쁨이 예수의 떡 되심으로 인해서 오늘 이곳에서 우리에게 누려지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가 매번 잊어버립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처럼 주님께서 함께 계신, 떡인 주님께서 함께 계시고 그 떡을 주시는 분이심을 잊는데 우리로 깨닫게 하사 그 종말의 만찬이 지금 이곳에서도 누리게 하옵소서 라고 말씀하면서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용서가 용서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모두 우리가 용서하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습니까? 아니잖아요. 결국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가 서로 주님 용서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용서가 충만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 무엇입니까? 주님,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지금 눈 떠보니 용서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 안에 용서가 충만해졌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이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예수가 아니면, 당신이 아니면 우리 안에 이 용서의 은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고요. 그러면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죠. 이것은 그저 시험에 들지 않고 잘 피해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아니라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배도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중보되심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신 그 가르침처럼 계속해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세상과 투쟁하게 하옵소서, 용서하는 공동체로 우리가 시험에서도 이기며 세상과 그 악의 세상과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께 붙어 있음으로 투쟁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요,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상에서 주님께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지만 제자들은 나중에 이 기도의 의미를 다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주님, 그들을 찾아오신 주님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신 것처럼 제자들도 이 기도의 의미를 나중에 예수님 때문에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성경에 실어서 후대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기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그 기도를 모든 후대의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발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자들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라는 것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될 때에 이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 종말에 이루어질 그 거룩한 만찬이 우리의 삶 속에 지금도 임하고 있음을 감사로 고백하며 그 화해 공동체를 계속해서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가도록 주님께 기도하게 하신 것을, 그 유익을 누리게 하신 것을, 그러면서 동시에 그 예수 안에 붙어 있음을 통해서 세상을 향해서 종말의 만찬 공동체, 화해 공동체, 화목 공동체, 그러면서 세상의 악과 그 시험하는 세상의 악과 더불어 싸우는 공동체임을 드러나게 하기를 원한다는 그 기도, 그리스도의 삶, 오직 그 중심에 예수께서 계심을 인식함으로, 구함으로, 깨달음으로 드리는 기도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이런 유익이 있고 이것이 정체성이 되고 이것이 공동체의 삶의 방향이 되도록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짧지만 또 너무 길어지긴 했는데요. 이 강의 속에서 우리의 삶, 우리의 공동체의 삶, 우리 목회연구소 담따에 속한 우리 작은 교회들, 이 교회들의 삶이 어떻게 영위될 것인가, 그 중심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계셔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인하여 이 삶의 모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다 풍성히 누려지게 하옵소서 라고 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주님께 기도드리며 매일의 삶 속에 나갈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매일 큐티 하실 때 첫 번째 이 기도를, 이 메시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것이 아주 좋은 큐티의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거시길 바라고요. 주님의 기도가 가르쳐 주신 그 풍성한 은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